안녕하세요. 현이쌤이에요. 우리 오늘 같이 알아볼 수학 용어 바로 교점과 교선입니다. 교점과 교선을 얘기하려면 우선 도형의 삼 요소라는 걸 살짝 얘기하고 가야 되는데요. 도형의 삼 요소? 도형이 뭘까요? 맞아요. 도형은 그림을 우리가 도형이라고 받아들이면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랬을 때 그 도형을 이루고 있는 가장 기초, 가장 기본 요소가 있습니다. 그 중에 바로 도형의 출발점, 점이라는 것부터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도형이라는 건 그림 도자에 모양 형자를 사용하고요. 영어로는 피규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도형을 나타내는 기본 요소를 알기 위해서는 첫 번째 포인트, 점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요. 점이라고 하면 이게 점이에요. 자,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백지에 딱 하나의 점을 찍습니다. 이게 바로 도형의 출발, 도형의 시작이에요. 그랬을 때 점을 하나만 찍으면 큰 차이가 없지만 그 점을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계속 찍어 나가고 여기도 계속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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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렇게 찍어 나가다 보면 이 점들이 모여서 나중에는 하나의 요렇게 생긴 선을, 만약에 점이 요런 식으로 아래 것처럼 찍히게 된다면 얘는 요렇게 생긴 곡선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점은 모든 도형의 기본적인 요소로서 점들이 모이면 지금 위에 있는 그림처럼 요렇게 생긴 직선이 되기도 하고요. 요렇게 곡선이 만들어지기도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점이 만들어진, 더, 점이 모여서 만든 도형 선은요. 다시 선들이 쭉 모이고 선이 모이고 선이 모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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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다 보면 얘가 결국엔 하나의 면을 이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들이 모이면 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선은 우리가 한자로서 줄 선자를 사용하고요. 이 영어는 많이 봤을 겁니다. 라인. 라인이 바로 선이에요. 그래서 이 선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바로 이것, 얘가 바로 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면 중에서도 우리는 평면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할 텐데요. 평면이라고 하면 평평할 평자에 낫 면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평면이다 라고 얘기하면 평평한 면을 뜻하는 게 평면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영어로는 플레인이라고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 점들이 모여서 선이 되고 선들이 모여서 면이 되기 때문에 이 점, 선, 면만 있으면 우리는 다양한 지금 이런 사각형이나 아니면 요런 구나 아니면 삼각형 아니면 요런 다양한 평면 도형이나 입체 도형 같은 것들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점선면을 우리는 도형의 삼 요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도형의 삼 요소를 알았으니까 교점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교점이라는 건 사귈 교자에 점, 점자를 사용합니다. 사귈 교 하면 우리 그런 거 있죠? 뭐 외교 정책 할 때, 아, 외교할 때 교자가 바로 이 교자인데요. 아니면 연예인 A씨와 B씨가 교제 사실을 인정했다. 뭐 이런 것들 우리 뉴스 기사 같은 거에서 봤을 때 그 교제하다 할 때 교자가 다 사귈 교자예요. 그래서 교점이다라고 하면 점들이 사귀는 게 아니고요. 선과 선 또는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점, 만나서 생기는 점이 바로 교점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intersection이라고도 불러요. 그래서 선이 이렇게 지나는데 또 하나의 선이 슝 지나면서 만나는 이게 바로 교점입니다. 또 교점은 항상 선과 선이 만날 때만 생기진 않아요. 지금처럼 하나의 면이 있고 그 면 위에 하나의 선이 이렇게 지나면서 빵 하고 만나는 이 점도 역시 교점이 됩니다. 그래서 선과 선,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점이 교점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교선은 뭐겠어요? 똑같아요. 교선은요, 사귈 교자에 줄선자를 사용하여 교선이라고 합니다. 즉 뭔가 만나서 생긴 선이라는 건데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한 개의 면이 있고 또 다른 하나의 면이 이렇게 지나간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면이 지나가다 보면 여기 만나는 선이 하나 생깁니다. 이게 교선이에요. 근데 교선은 그럼 저렇게 빤빤하게 직선만 생기느냐? 그건 아닙니다. 이런 것도 교선이에요. 우리 요렇게 생긴 원뿔이 있는데 그 원뿔을 선생님이 가운데를 탁 잘라버리고 싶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평면이 지나가도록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르게 되면 이때 여기 요렇게 교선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교선은 직선이 되기도 하고 곡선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점 그러면 만나서 생기는 점, 선과 선이 만났다, 선과 면이 만났다. 교선 그러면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보는 도형에도 교점과 교선이 있을까요? 그럼요. 자, 우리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보면 도형이 하나 주어져 있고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두 모서리의 교점이라고 하죠. 그러면 여기 하나의 모서리와 또 다른 모서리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랬을 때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요 점, A 같은 점을 우리 뭐라고 부르죠? 맞아요. 꼭지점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얘는 꼭지점이다.
그럼 직육면체에서 꼭지점은 몇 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교점의 개수는 여덟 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한 번 더. 그럼 교선이라는 건 뭘까요? 교선은 면과 면이 만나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 앞쪽에 있는 면과 위쪽에 있는 면이 만난다고 해볼까요? 그러면 그때 만났을 때 생기는 선 어디 있어요? 여기. 그러면 직육면체에서 바로 모서리가 교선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서리의 개수는 몇 개죠? 맞아요. 열두 개예요. 그러니까 직육면체의 교선의 개수는 열두 개이다 라고 찾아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입체도형에서의 교점이란 꼭지점을 뜻하는 거고, 입체도형에서의 교선은 모서리를 지칭할 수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오늘 수학 용어도 배워봤습니다. 교점, 교선. 배웠던 내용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